미웠던 새아빠의 진짜 모습에 놀랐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친아빠를 사고로 잃었습니다. 세상이 갑자기 무너졌고 엄마와 저는 서로 의지하며 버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한 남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저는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아빠라는 자리를 누군가 대신 차지하려 한다는 사실이 어린 마음에 너무 싫었습니다. 그 남자, 그러니까 새아빠는 말이 없고 무뚝뚝하고 저한테 먼저 다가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확신했죠. 이 사람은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구나. 나한테 엄마만 가져간 사람이다. 그렇게 몇 년은 필요한 말만 하고 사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이 학년, 엄마가 갑자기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 마지막 날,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새아빠와 내 인연은 오늘로 끝이다. 정도 없다고 생각했고, 새아빠도 나를 그저 짐처럼 생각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장례식이 끝나고 집에 돌아온 날, 새아빠가 말했습니다.
아직은 네가 어리니 너만 괜찮다면 대학 가기 전까지는 같이 지내자.
그 한마디에 저는 마음이 조금 흔들렸습니다. 말은 서툴지만 저를 버리진 않았다는 걸 처음 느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원하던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기뻤지만 등록금과 생활비 걱정에 밤마다 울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아빠가 조용히 저를 불렀습니다. 낡은 파란색 통장을 하나 내밀었습니다.
이거 내 거다. 사 년치 등록금 정도 모아뒀다.
순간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말로 표현하지 않았을 뿐 새아빠는 제 곁에서 묵묵히 조용히 아빠 노릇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대학 등록금이 너무 걱정이었어요. 그러자 새아빠는 어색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어리니 여자 혼자 사는 거 위험하다. 졸업하고 직장 생기면 그때 나가라. 그 전엔 여기서 지내.
그 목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했습니다. 그 뒤로 몇 년이 흐르고 저는 서른이 넘었고 결혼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새아빠는 제 딸을 안고 밥도 먹여주고 산책도 시켜주고 친정아빠처럼, 아니 그 이상으로 저희 가족을 챙겨주고 있습니다. 저는 어느 순간부터 새아빠 대신 그냥 이렇게 부르게 되었습니다. 아빠, 저를 지켜준 사람. 말은 없었지만 사랑은 누구보다 크게 보여준 사람. 저희 진짜 아빠는 그날 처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제 곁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